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늘 드릴 예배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영광 가운데 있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예배드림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축복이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같이 드리는 제사와 같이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분향단에 향을 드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에 있는 분향단입니다. 예, 번제단은 성소 밖에 있지만 분향단은 성소 안에 있습니다. 들어가서 북쪽에는 진설병 상이 있고 남쪽에는 등잔대가 있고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깊숙한 곳에 분향단을 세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분향 길이가 일 규빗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너비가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이 규빗, 그래서 한 구십 센티미터 이렇게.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등잔대를 청소, 그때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신 그 향, 만들게 하신 그 거룩한 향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그리고 저녁에도 등잔대를 켤 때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한 것이 분향단입니다. 이 분향단이 주는 의미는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러한 의미로서의 분향단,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는 의미, 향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다른 향을 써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레위기 십 장에 볼 것 같으면 나답과 아비후 아론의 아들인 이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향을 쓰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분향단에는 어떤 전제나 또는 소제 이런 것들을 행하지 말고 그 향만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른 향을 쓰지 말라는 그런 영적인 의미는 무엇을 말할까 할 때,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딴 어떤 것이 들어가지 않도록, 인간적인 어떤 생각, 아, 이런 향이 좋으니까 저런 향이 좋으니까 이것을 드려야겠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 그와 같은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는 거룩한 것입니다. 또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분향단에서 나오는 향을 통하여서 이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 약한 모습들을 감춘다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향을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인간의 연약한 것을 감춰주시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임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침과 저녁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분향함으로 인하여, 기도함으로 인하여, 또 하나님을 찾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 귀한 축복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은 뭐냐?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속전이라고 말씀하고, 이 생명의 속전이라는 것은 죄값을 지불하는 그런 의미로서 하나님께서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에게 속전을 내도록 하라. 그래서 그 속전은 성전 세겔로 반세겔로 내도록 하라. 이 반나절 노동자의 품삯과 비슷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차례를 내도록 그렇게 만들었죠. 생명의 속전을 내라고 하는 것은 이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이 생명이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생명이라는 것은 여기 오늘 성경에 부자도 반세겔 이상 내지 말고 가난한 사람도 똑같이 반세겔, 이 부자라고 더 내지 않고 생명은 하나님 앞에서 다 동등하다, 평등하다 한 것을 말하고 있죠. 오늘 우리의 생명은 부자의 생명이라 해서 더 귀하고 가난한 자의 생명이라서 귀하지 않고 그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생명은 다 귀하고 평등하다는 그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속전을 드림으로 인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할 때 십이 절에 볼 것 같으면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질병이 없게 하려 하신다. 하나님 앞에 생명을 맡기고 나갈 때 하나님이 여기 말하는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전염병 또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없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들, 그 죄들을 속죄하여 주시는 그런 의미로서의 생명의 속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생명의 속전을 통하여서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모든 생명은 평등하고 또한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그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강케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된다는 그 축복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그래서 드렸던 생명의 속전을 가지고 회막 봉사하는 데 쓰라. 십육 절에 볼 것 같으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회막 봉사하는데 이것이 쓰여지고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 번제드린 이런 모든 이 봉사하는데 쓰여질 수 있도록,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대속하시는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명, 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이미 속전제를 냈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대속물, 속전하셨다. 모든 죄를 갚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들은 무엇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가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하여 대속해 주신 그 사실을 믿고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축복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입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분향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를 통하여 귀한 말씀 속죄함을 받는 그러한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라고, 생명의 속전의 의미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나아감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생명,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생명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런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분향단과 생명의 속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뜻을 깨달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 우리의 모든 생명을 우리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며 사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낫게 하시고 오늘도 승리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오늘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